끊임없이 변화하는 현대 전장의 환경 속에서 힘의 균형은 단순한 수치가 아닌 정밀성, 신뢰성, 그리고 억제력에 의해 좌우됩니다. 파키스탄의 전략적 무기 체계 중 하나인 하트프 3형, 즉 가즈나비, 가잔비 미사일은 단순한 기술 성취를 넘어선 존재입니다. 이 단거리 탄도 미사일은 국가 안보와 군사적 억제력의 상징이자 지역 안정을 위한 중요한 수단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가즈나비라는 이름은 역사상 강력한 군사 지도자였던 마흐무드 가즈나비에서 따온 것으로 이 미사일은 그의 이름처럼 강력함, 속도, 그리고 정확성을 상징합니다. 고체 연료를 사용하는 이 미사일은 차량에 탑재되어 이동이 가능하며 재래식 탄두는 물론 핵탄두 장착도 가능한 전략 무기입니다. 사거리는 약 290km로 전술 및 전략적 목표 모두를 정밀 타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디자인 측면에서 가즈나비 미사일은 슬림하면서도 견고한 외형을 자랑합니다. 수송 및 발사 차량 TEL에 장착된 상태에서 수직으로 우뚝 솟아있는 모습은 그 자체로 위압감을 줍니다. 미사일의 유선형 몸체와 예리한 탄두는 공기역학적으로 최적화되어 있으며 후방에 위치한 날개는 비행 중 안정성과 정확한 궤도 유지를 돕습니다. TEL은 다양한 지형에서 신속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사막이든 산악지대든 문제없이 작전이 가능합니다. 정면에서 바라본 가즈나비 시스템은 대칭적이고 강력한 인상을 줍니다. TEL 위 장갑 운전석과 통제 시스템이 잘 드러나 있으며 전자식 타격 시스템과 암호화된 통신 장치, 실시간 진단 시스템을 갖춘 최첨단 통제 장비는 미사일을 신속하게 발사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이는 전장에서의 생존성과 반응 속도를 극대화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후방에서 바라보면 미사일 추진 시스템의 강력함이 드러납니다. 고체 연료 로켓 모터의 배기구와 미사일 하단 구조가 강조되며 무게를 견디는 TEL 위 뒷바퀴 구조 역시 군용 장비다운 강인함을 보여줍니다. 이동성이 뛰어난 TEL은 발사 준비 후 곧바로 위치 이동이 가능하여 적이 탐지하기 어렵고 선제 제거도 쉽지 않습니다. 가장 흥미로운 부분은 바로 미사일 내부 구조입니다. 미사일의 내부는 고도의 기술이 집약된 공간으로 관성유도 시스템, 소형 컴퓨터 장치, 탄두 결합 장치 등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전자전 공격이나 GPS 교란에도 강한 항재밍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치열한 전자전 환경에서도 목표를 정확히 타격할 수 있습니다. 단거리 탄도 미사일은 속도가 빠르고 요격이 어렵기 때문에 현대 전장에서 중요한 전략 자산으로 여겨집니다. 파키스탄에게 있어 가즈나비 미사일은 단순한 무기가 아닌 억제력을 유지하기 위한 전략적 도구입니다. 이는 파키스탄의 신뢰 가능한 최소 억제력, Credible Minimum Deterrence 이라는 군사 전략의 핵심이기도 합니다. 가즈나비 미사일은 2000년대 초반 첫 시험 발사에 성공한 이래 여러 차례 테스트를 통해 신뢰성과 성능이 입증되었습니다.
각 시험 발사 후 지속적인 업그레이드를 통해 유도 정확도를 높이고 발사 반응 시간을 단축하며 작전 유연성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파키스탄 전략사령부 Strategic Forces Command 의 엄격한 통제하에 운영되며 모든 작전과 발사는 철저한 지휘 체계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이는 의도하지 않은 발사나 오용 가능성을 최소화하는 한편 빠른 대응 능력도 유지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가즈나비 미사일은 인도의 프리트비 2형, 프리스비 II과 유사한 사거리와 역할을 수행하지만 고체 연료 사용과 TEL 기반의 고기동성 덕분에 작전 운용 면에서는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고체 연료는 액체 연료보다 보관 수명이 길고 발사 준비 시간이 짧기 때문에 전시 상황에서 빠른 반응이 가능합니다. 이와 같은 미사일 시스템은 수년간의 연구와 기술 개발을 통해 완성된 결과물로 파키스탄의 자주 국방 능력을 상징하는 기술적 성과입니다. 핵무기 탑재 가능성은 최후의 수단으로 존재하며 억제력의 핵심 요소로 작용합니다. 가즈나비 미사일은 발사하지 않더라도 그 존재만으로도 억제 효과를 발휘합니다. 그 자체가 전쟁을 예방하는 전략적 균형의 핵심이며 지역 안정 유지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군사기술에 관심 있는 시청자라면 가즈나비는 매우 흥미로운 사례입니다. 설계 철학, 작전 운용 방식, 기술적 구조, 그리고 억제 전략까지 이 미사일은 단순한 무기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퍼레이드에 등장할 때든, 군 기지에 배치되어 있을 때든, 또는 실전 훈련에 동원될 때든 가즈나비는 파키스탄의 기술력과 방위 의지를 상징합니다. 결론적으로 가즈나비 하트프 미사일은 단순한 금속과 연료의 조합이 아닙니다. 그것은 전략이며 방패이며 국가의 자주적 방위를 지키는 핵심 수단입니다. 사이버 위협과 정치적 불안정성이 새로운 전장을 만들고 있는 오늘날, 가즈나비와 같은 빠르고 신뢰성 높은 미사일 시스템은 확실한 억제력의 기둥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즈나비 미사일 시스템에 대한 이 심층 분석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방위 기술 분석과 군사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